박사님, 출연료는 내가 한꺼번에 모아놨다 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이번 주에도 또 많은 그 중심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번엔 저기 뭐야 미국 얘기하고 이번에 청문회 한 얘기죠. 그걸 함께 겸하여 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음.
예, 아니요, 미국 얘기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요 최근에 아주 참 놀라운 말씀을 하셨는데, 뭐 말씀 그러면 또 누가 뭐라고 그럴지 모르겠네요.
음.
어, 말을 하셨는데, 어, 미국은 당당하게 서 있다. 스탠드, 스탠드, 그러니까 꼿꼿하게 서 있다. 아, 미국은 꼿꼿하게 서 있고 당당하게 서 있다. 미국은 오로지, 오로지 Almighty God라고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만 무릎을 꿇는다 라는 그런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며칠 전에 그 조선일보 기자가 한번 만나가지고 지금 뭐 세상 돌아가는 거 얘기 좀, 좀 해달라고, 중국이 지금 노아의 홍수가 사십 일인데 중국 홍수가 오십 일째입니다 지금. 어, 근데 그 오십 일째 홍수가 계속되는데 그 중국에서 제일 큰 댐이 샨샤 댐이라는 섬이 있습니다. 한문으로 삼협이라고 쓰는데 그거를 만들 때 자기네들은 이 홍수를 조절하기 위해서 만든다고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갖고 그거 만들 때 그 중국의 학자들조차도 이거는 만들면 안 된다. 이 댐이 너무 커가지고 말이죠. 거기 물의 무게를, 물이 어느 정도 되면은 그 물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 땅이 꺼진답니다. 그 물이 너무 무겁잖아요, 물이. 땅이 꺼지게 되면 전체가 지진이 나고, 그러면 댐이 터지면은 그 물이 그 뭐 밑에 몇천 킬로미터 아래에 있는 모든 마을을 다 쓸어갑니다. 근데 그거를 컴퓨터로 이제 한번 그 시뮬레이션이라고 그러는데 한번 터트려 놓고 실험을 해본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 댐 밑에 몇천 킬로미터가 물이 한 뭐 십 미터씩 되는 그 높은 물에 이제 잠기는 거로 나오고, 그리고 물 속도가 한 천 킬로미터로 더 간 다음에도 시속 삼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앞에는 막 시속 백 킬로미터로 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뭐 백 킬로미터 물이 고속도로 자동차 운전하고 할 때 속도인데 그 엄청난 물이 그렇게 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건물이고 뭐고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 이게 벌 받는 거구나, 벌 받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미국에서 중국을 벌 주는 얘기할 때 반드시 하나님 얘기합니다.
어, 너희들이 하나님을 못 오겠어. 하나님 말씀 못 믿게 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 탄압하고 교회 부시고 교회 불지르고 성경 못 들고 다니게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말이죠. 뭐 우리 목사님이 저 매일 정치학자들이 하나님 믿기 되게 어렵다고 그러는데 정치학자들 하나님 잘 못 믿습니다. 왜? 이성으로 자꾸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도올이처럼 어, 저도 그 옛날에 말이죠. 도올을 무지하게 좋아해가지고 도올이가 텔레비 나오면은 저는 그 노트 꺼내가지고 연필 들고 앉아서 들었습니다. 어, 받았으면서 저놈 천재 같아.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도올이 삼국 통일과 한국 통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고구려 신라 백제 통일된 거 그거하고 삼, 이제 오늘날에 우리가 또 통일하고 싶어 하는데 그 책을 읽다가 그냥 덮고서 아, 오늘부터 저 사람 말은 들을 필요가 없구나라고 내가 아는 분야를 보니까 꽝이더라고요. 어, 나는 뭐 성경 잘 모르니까 저 철학 잘 모르니까 그게 맞는 줄 알고 들었는데 내가 아는 통일 문제를 보니까 이건 뭐 웃기네 하고서 아, 참 아까도 잠깐 나왔습니다만은 에, 그런 그 뭐라고 그러나요 그거를 이, 그러니까 조금 아는 거는 모르는 것보단 못합니다. 아, 제가 어제도 우리 학생들한테 그 뭐 제가 이제 토요일 금요일 애들만 놓고 이제 강의하고 그러는데 너네들 조금 하려면 모르는 게 더 나아. 괜히 아는 척하면은 좌파들은 팔십 점 못 치는데 너네가 하는 건 칠십 점이야. 그러니까 가면 치잖아. 좌파가 팔십 점 하면 너네는 구십 점을 알아야지 이기지. 아, 바로 우리가 그 모든 것이 성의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성실하게. 아, 지금 대한민국 이제 저놈들은 저 녀석들은 이 나라를 북한한테 갖다 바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목사님 매일 강조하지만은 에, 그런데 안 될 겁니다. 왜 안 되냐면 목사님 계셔서 안 되고 하나님 계셔서 안 되는 거예요. 뭐 제가 그 미국이 하는 일 보니까 아, 이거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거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리고 역사가 제가 이제 제가 이건 요새 와서 좀 자랑스럽다고 생각이 됐는데 성경을 읽지 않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막 읽었는데 막 스피드 내서 읽고, 그런데 지금은 속도가 안 나더라도 한 시간에 한 페이지 읽는 날도 있고 컴퓨터에다 쓰면서 읽습니다. 중요한 말 쓰고 더 중요한 거는 영어로도 쓰고, 어, 그 영어로도 쓰고 막 이러면서 읽는데, 아, 인간, 그 인간이 만든 책이 아니니까 이건 정말 완벽한 책이구나 하는 생각을 막 하게 됩니다. 아, 이건 정말 완벽한 거구나. 아, 그래서 제가 그, 제가 책 쓸 때마다 맨 앞에 서문에다가 우리 그 닥터 와그너라는 마지막 지도교수 그 사람이 나한테 해준 말을 매일 씁니다.
어.
그 말이 뭐냐면은 제가 말이죠. 논문을 이제 들고 가가지고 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다 심사 다 해서 합격을 했는데 우리 지도교수한테 참 이렇게 잘 쓰지도 못한 이런 거를 박사를 주셔서 고맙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우리는 누구도 완성본을 못 쓰는 거야. 거기까지 말했는데 내가 고다음 말을 교수님이 하셨다면은 완성본은 하나님밖에 쓸 수가 없어 라고 말하셨을 거다는 거를 제가 이 성경을 공부하면서 요새 그 깨닫고 있는 중입니다.
아,
보니까 예.
지금 네, 그 저 대사관 전쟁하는 거, 그 얘기 한번 했어요.
아, 미국, <laughs> 미국하고 중국하고 미국 사람들이 말이죠.
영사관 폐기하는 거. 네.
사실은 그 소련을 꺾어버리려고 중국을 끌어들인 겁니다.
아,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가 됐는데 소련은 지금 중국보다 보통 센 나라가 아닙니다.
맞아, 맞아.
미국이 소련을 못 건드린 이유는 소련을 미국, 미국이 소련을 때리면은 소련이 미국을 그만큼 아프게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지금 미국이 중국을 때리면은 중국은 자기 맞은 아픈 만큼 미국을 때릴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미국이 때릴 가능성이 지금 대단히 많은데 이제 육십 년대 중반에 모택동하고 이 소련의 후르스초프하고 싸움을 하는 겁니다. 서로 공산주의의 두 무기 지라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보니까 어 이것들이 같은 편인 줄 알았는데 싸우네. 그래가지고 중국을 저놈들을 떼어내야 되겠다 해가지고 떼어내는 겁니다. 그 중국을 떼어내려고 사실은 그 말 안 듣고 뭐 바보 같은 월남을 포기한 겁니다, 미국이. 아, 야 중국, 너 우리 편 해라. 근데 중국이 우리 바로 밑에 미군이 오십만 명 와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너네 편을 하니 무서워서 그럼 내가 그거 빼줄게. 그래서 그거 빼주는 겁니다. 그리고 월남은 공산국가가 되는데 미국이 말이죠. 미국의 그 전략가들이 월남이 독립을 하면은 얘는 중국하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 편이 될 거다, 미국 편이. 에, 그게 다시 됐죠, 지금. 에. 근데 그 중국을 떼어내가지고 중국한테 잘해주는데 그때 중국한테 그 영사관도 내주고 뭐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휴스턴 총영사관을 문을 닫았죠. 그게 간첩의 소굴입니다. 아, 중국은 그 미국이 열어놓은 모든 것을 훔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사람들이 제가 요 며칠 전에 방송한 거가 미국의 에프비아이 국장이 원래 에프비아이는 경찰입니다. 경찰은 국내 정치예요. 씨아이에이가 국제 정치고 그런데 에프비아이 국장이 중국이 우리한테 어떻게 도둑질을 했고 누가 얼마를 먹었고 사람 이름까지 밝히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왕 누구라는 사람은 어느 회사 직원인데 여기서 몇십억 달러를 빼가지고 중국에 줬는데 그 사람은 미국 시민으로부터도 장학금을 받았다. 아, 장학금을 두 군데서 받아가지고 미국 거 받고 중국 거 받고 중국으로 돌려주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돈 내가지고 공부한 그 기술이 중국으로 나갔다. 중국에 이렇게 반칙을 했는데 돈도 계산해봤습니다. 그래갖고 이 지구 역사에서 돈이 이렇게 한꺼번에 훔쳐져가지고 다른 나라로 가는 적이 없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계산해봤더니 미국에 주가 오십 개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조지아주라고 꽤 괜찮은 주예요. 그 주가 일 년 동안 버는 돈을 중국이 도둑질해 간다는 거예요, 미국으로. 그러니까 미국이 이십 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어떤 기술을. 근데 중국이 그날로 도망 갖고, 갖고 간 거예요. 중국으로 갖고 갔는데 또 놀랍게도 중국 훔쳐간 놈이 그거를 중국에다가 특허를 냅니다. 그래서 중국은 공산국가니까 특허 낸 회사를 나라가 지원해 주잖아요.
하,
그러니까 미국은 뭐 하나 만드는데 백 달러인데 중국은 똑같은 걸 만드는데 십 달러입니다.
참,
그러니까 미국 회사가 죽어요. 중국 회사가 미국 회사를 또 사는 겁니다. 그 죽은 회사를.
음,
이런 식으로 두 번 훔친다라고 해가지고 미국 씨아이에이 국장이 무지하게 분노해가지고 그 연설하다가 말이죠. 이제 예를 들어 중국에서 도망온 사람들을 잡는 거를 여우사냥이라고 합니다. 여우사냥. 중국말로 여우사냥이에요. 그래서 폭스 헌트라고 그러는데 시진핑이가 중국에서 범죄 지은 자들, 뭐 성경책 들고 있다 도망간 놈들 이런 거 다 잡기 위해서 미국에 있는 것도 우리가 잡는다. 그걸 이제 폭스 헌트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런 사람 잡는 게 아니라 중국의 적을 잡는 겁니다. 민주투사를 잡는 겁니다.
음,
독립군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프비아이 국장이 와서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왕 누구 여기 도망온 거 아니야 라고 그 집을 찾아가서, 근데 그 사람은 숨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인한테 부인을 잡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왕이라는 사람이 자기 부인이 잡혀가는데 어떡합니까? 나타나든지 죽든지 그런데요. 보통 자살한대요. 어, 그런데 그런 사건을 알 경우에 그 에프비아이 국장이 강연하다가 그런 사실하면 즉각 신고하십시오라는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음.
예, 지금 그런 정도로 미국과 중국 사이는 이제 끝납니다. 아, 중국 끝나요. 어, 그리고 이제 폼페이오 장관이 중국 얘기하는 거.
어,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지금 그 원천적인 기술은 사실은 미국이 다 만들거든요. 근데 이 훔쳐가는 거는 어느 나라든지 다 훔쳐가요. 그 국, 그 국정원을 통해서. 미국의 원천 기술이 일본에 훔쳐오는 데는, 일본으로 훔쳐가는 데는 이십 년 걸린대. 이십 년. 근데 일본에 있는 기술을 한국도 훔쳐오거든요. 훔쳐오는 데는 오 년 걸린대요. 우리도 잘 훔쳐요. 그런데 한국까지 와 있는 이 미국의 기술을, 일본 거쳐서 한국에 와 있는 기술을 상해로 중국으로 가는 데는 세 달 걸린대. 이러니까 미국은 전 세계가 훔쳐간 줄 다 알고도 놔두는 이유는 훔쳐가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여기에 이바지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 훔쳐가는 걸 미국 사람은 알고도 그냥 눈 감고 가만히 있는 거야. 살살 훔쳐가, 살살 훔쳐가 이러는 거야. 또 한국이 미국 거 삼성전자 있죠. 메모리칩. 우리가 개발했어요. 미국에서 훔쳐왔어요? 훔쳐왔어요. 왜 그래? 훔쳐왔다니까. 처음에 육십사 케이 만들 때 우리가 그걸 어떻게 만들어?
맞아요.
훔쳐와도 그냥 미국은 가만 눈 감고 있는 거예요. 왜? 자유민주주의 해달라 이거야. 시장경제 해달라 이거야. 그런데 중국이 일본을 거쳐서 한국에 와서 한국 걸 세 달 만에 훔쳐갔는데 이제는 이 중국 놈들이 미국 걸 직접 훔치는 거야. 이게 직접. 일본, 한국 안 거치고 이 간이 커졌어, 이 새끼들이.
맞아요.
근데 문제는 훔쳐가도 괜찮은데 중국도 한국처럼 일본처럼 전 세계를 위하여 자유민주 시장경제에 기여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하고 이 새끼들이 그 다음 말은 박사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우리 목사님이 진짜 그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국제정치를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그래 중국 훔쳐가 그랬습니다.
맞아.
그게 언제부터 훔쳐가라고 그랬냐면은 칠십구 년에 이제 완전히 국조를 수립한다면 얘네 다 가져가.
응. 어.
다 가져가서 너네도 우리처럼 민주국가 돼.
맞아.
우리는 열심히 공부해서 몇십 년 걸렸지만 너네 오 년 만에 되면은 우리는 좋은 거야 라고 했는데 이제 중국이 거기에서 도를 넘은 겁니다. 아, 내가 일 등 할게. 그리고 나는 민주주의는 못해. 나는 공산주의 해야 되고 독재해야 돼. 어, 기독교 안 되고, 어, 이슬람교도 안 되고 다 안 돼. 종교 다 안 되는 거야. 어, 라고 이제 하게 돼서 미국 학자들끼리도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 미국의 일부 학자들은 저 중국을 못하게 차단해야 된다 그랬더니 지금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또 이쪽에서는 아니 저것들이 우리 거 다 훔쳐가서 우리처럼 되면은 그러면 더 좋은 거다.
어.
어, 쟤네들도 자유국가가 되고 부자가 되면 자유국가가 되는 게 원래는 원칙입니다.
어.
어, 중국이 사실 거기 걸렸어요. 만 달러입니다, 그게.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만 달러가 어, 팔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육이구 선언할 때 그때가 만 달러였습니다. 만 달러가 되면 이제 독재를 더 이상 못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나라는 풀어줘서 자유국가가 되고 어떤 나라는 내려눌러서 중국 같은 나라가 되는데, 어, 중국도 결국은 자유국가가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미국이 다 방치했었는데 중국이 딜레마가 있습니다. 중국이 자유를 주면은 지금은 이제 만 달러가 됐으니까 자유를 줘야 되는데 중국 국민들이 토요일 날 놀고 싶어해요. 일요일 날 일 안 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투표도 지내가 한번 해보고 싶어하고 지금 중국은 투표로 시진핑 뽑지 않았습니다.
아,
국민들이 그런 마음이 생기는데 그걸 해주게 되면은 중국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티베트 독립, 위구르 독립, 홍콩 독립, 대만 완전 독립, 만주 독립, 중국이 저 송나라만 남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중원만 남습니다. 그 꼬마 나라가 됩니다. 그거를 도무지 할 수 없어갖고 시진핑이 할 수 없이 꽉 누르는 겁니다. 누르다 보니까 이제 막 폭발하는 거죠.
음.
예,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딱 두 가지인데요.
예.
두 가지만 중국이 민주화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민주화가 되면은 그러면 이제 티베트 도-, 공화국, 위구르 공화국, 만주 공화국, 이제 저, 저 광동성, 독립된 광동성이 생겨요.
그렇죠. 조선족도 독립.
어, 조선족 독립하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주가 우리 거가 된다는 꿈은 그래서 꾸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쪽이 독립되면은 돈 있는 쪽으로 붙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만주가 우리 쪽으로 붙으면은 그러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몽고가 직접 그 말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몽고 우리는 한국이 되고 싶다. 어, 그러면 만주하고 이어지면 우리가 엄청나게 고구려 다 가져가는 거가 됩니다. 어,
제가요, 울란바토르에 가서 직접 들은 적이 있어요.
예. 그러면
그 제가 그 다섯 번 가봤는데 몽골에 오래전이죠. 그 사람들이 이래요. 목사님, 그 몽골 사람이 그래요. 한국하고 몽골하고 같은 나라 하면 안 됩니까? 이래 자꾸 걔들이.
어, 어, 생긴 것도 제일 인종적으로도 제일 가깝습니다.
어,
몽고가.
그렇죠.
어, 족속이 같고, 그래서 몽고가, 몽고가 한국하고 붙으려면 그 만주가 연결돼야 되는데 그 만주족, 그 만주에 있는 조선족들이 그 중국이 민주화되게 되면은 그렇게 되는 것이죠.
맞아, 맞아.
근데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미국이 중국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둘까요? 조질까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조지고 있는 중이죠. <laughs> 말을, 말을 하자면.
그러니까 뭐, 야, 미국 무섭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 미국은 무- 정말 무섭습니다.
음,
좀 이렇게 그, 제가 이제 인간이 그냥 바보처럼 착하는 것만도 그렇게 그 다 맞는 것은 아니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 제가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민수기 이런 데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모세가 말이지 자기 어, 군인들이 가가지고 적군을 다 깼는데 여자들 살려줬다고 애들 살려줬다고 그거 다 죽여버리라고 그러니까 다 죽여버리고 뭐 이러는 장면들이 막 나오는데 와, 이거 <laughs> 무섭다 무섭다.
조, 조져야 돼. <laughs> 영적 원리지.
어, 어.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사장님 오늘 이번에 청문회 한 거에 대해서 한